막판 한 판 더 합시다. 막판을 한 판만 더 하자. 오늘 직업 한 게 뭐냐? 도적, 흑마. 잠깐만, 흑마를 했나? 아, 흑마, 아, 도적을 했나? 도적 안 했구나. 오늘 한 게 흑마, 성기사, 두루죠. 흑마, 성기사, 두루.
때가 왔다.
폭풍과 땅과 폭풍과 땅과 불이 내 부름에 답하라.
그러면은 줄사 합시다, 오랜만에. 아니, 또 노루하긴 그래. 오랜만에 줄사 합시다. 진화. 바위웅덩이, 얼음낚시. 바위웅덩이 집을게요. 태양길잡이. 사술. 곧 너프될 친구죠. 죽음 예언자랑 타태성. 죽음 예언자 갈게요. 어, 벤시 좋아요. 필드 먹이 나쁘지 않습니다. 부두교 하술사. 전쟁군주랑 잼멍울. 잼멍울 갈게요. 워낙 좋은 카드라서 안 집, 안 집을 수가 없네. 범복 하나 줄게요. 화산! 화산이 이제 주술사가 강해지게 될 원천이죠. 하사관. 낚시꾼. 박물관 마술사. 연계 볼만한 거 바위웅덩이, 멀록 하나 있고 아직은 다른 건 없죠. 냉정으로 갈게요 일단. 이거는 리치왕을 안 집을 수가 없습니다. 무조건 리치왕. 사술 하나 더. 으드머리. 화염투사. 펭귄? 피구더기 집는 게 나을 것 같죠? 그냥 피구더기 집을게요. 서리기수. 태화 하나 갑시다. 네루비안 예언자. 맹독비늘. 어, 이거 좋아요. 원신의 토템. 상당히 좋죠, 이 카드. 해골마. 약탈자랑 반딧불 정령. 반딧불 정령 갈게요. 블러드 한 장 괜찮아요. 마치 애매한 카드 나왔으니까 블러드 하나 갑시다. 드라카리. 아니, 블러드 갑시다. 하나 더. 요거 많아도 좋은 게 우리 진화에서 괜찮아. 네루비안 예언자. 화염투사 하나 더. 화염투사 하나 더. 사술? 사술 세 개.
어제 법사로 변이 세계 지워서 몇 승 했지 우리가? 어, 사 승 했군. 다, 여, 일곱. 터치버? 뭔 일 있겠어? 더 지우면 되지. 종마리 지울게요. 종마리가 초반에 한 삼 코에서 사 코 정도 필드까지는 요걸로 먹어줄 수 있어요.
스랄! 그 상대는 안두인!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둠해머를 위하여.
갈갈. 오케이. 영능 토템 갑시다. 아무튼 의드머리 쓰면은 삼 뎀까지 먹을 수 있어요 그냥. 광기 물약. 얘를 잡겠다. 효과가 그래 크진 않죠? 생움. 요거 냅시다. 그냥 요거 내는 것보다 요거 내는 게 훨씬 나아요.
그래, 잘 가고.
발버둥 쳐봐라.
아, 킬각이었어 방금? 바보같이 못 보고 있었네 또. 아, 몰라. 계속 킬각 못 본다. 아, 진짜.
스랄, 그 상대는 우서.
뭐 이렇게 허무하게 지는 것도 좋은 경험이죠.
명예롭게 싸우리라. 둠해머를 위하여.
항상 즐겁게 이길 수만 없는 거니까. 사제한텐 좋은 경험일 거야. 일 턴 쉬고 동전 삼 코 합시다. 동전 삼 코 하고 그 다음에 죽음 예언자로 필드 먹고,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그리고 밴시.
북극곰 특급에 탑승하라.
발버둥 쳐봐.
영광은 내 것이다.
얘 피를 완전히 보존해놔야지 말벌이 역을 죽여요. 그래야지 요걸 낼 수 있죠, 우리가.
가제짠 일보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.
식사 시간이다.
자, 흥분하지마, 흥분하지마. 흥분하지마. 킬각 다 왔다고 흥분하지마. 흥분하지마. 흥분하면 안 돼, 흥분하면 안 돼.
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자, 십오 딜이죠. 계산해요. 칠, 칠 했다가 팔, 구, 십, 십사, 십육, 십칠. 요거, 요거, 이렇게 쳐놓으면은, 이렇게 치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, 십이, 십사. 자, 가자. <laughs> 이 승.
스랄! 그 상대는 말퓨리온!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둠해머를 위하여.
요걸 내고서 요걸 먹, 필드 먹기에 요거 가져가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할게요. 잠깐만, 잠깐만. 어, 여기 너무 안 돼, 이거.
사인을 해달라고? 음, 그러지.
요거네.
종말이 다가온다.
이거는 아무리 날고겨도 못 먹어요, 이 필드. 얘 손에 이콰센 또 있는 것 같아갖고, 그냥 냅두면, 냅두고서 하면은, 얘가 다음, 얘로 필드 못 먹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, 요거로 교환해주고, 다음 달에 잼먹을 냅시다.
어, 너마저.
오믈렛은 맛있다.
다음 턴에 토템 내고 그 다음 턴에 다시 화염투사랑 영능 써요.
내 방패를 아르거스.
태양이 저물어.
나나나라나나나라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
태양이 저물어.
나나나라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아, 걱정하지 마.
요거는 태화자 우리. 땡컨 위습. 땡컨 귀엽네. 얘 잡을게요. 다음 턴에 해골마각 보기 위해서는 하수인 줄여놔야 돼요.
내 거, 다 내 거야.
발버둥 쳐봐라.
북극곰 특급에 탑승하라.
필드 이득 볼 수 있으니까 잡읍시다. 다음에 해골마.
기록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.
이 빌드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, 저.
영광은 내 것이다.
이 빌드 포기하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다가 블러드로 킬각 보고 싶어요.
서리 늑대 부족이 간다.
자연화? 뭐 어쨌든 간에 저기 화살표 가는 거 봐서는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, 휘둘러치기라든가. 킬각 안 나오죠? 그럼 정리할 거예요.
영광은 내 것이다.
필드 다 비웠으니까 싹 서로 다 싹 치우고 다음 주 리치왕 내자 우리.
얼어붙은 땅의 천사들이여, 일어나라.
아, 힐토가 안 나왔네. 대신 요건 좋네요. 죽음과 부패.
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